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굉장히 중요한 종목 되겠습니다. 칼데라 이야기 나눠보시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영상 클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일 때 너무나 클릭 잘해 주셨습니다. 칼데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상장 당일날 높이 빔을 쏴주고 이후에 쭈르륵 흘러내리면서 지금까지도 큰 변화 없이 바닥에서 좀 기어가고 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홀더님들 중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은 스트레스 받고 계셨는데요. 자, 이 밑바닥을 과연 언제 탈출할 수 있느냐, 이거 너무 궁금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소통방에서 그리고 문자로도 한 차례 안내를 드렸지만 우리 칼데라 이제 밑바닥 다지기 조금만 버텨주시면 되고요. 조만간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 위쪽을 향한 강력한 슈팅 쏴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나 더 버텨야 되는지, 세력들은 어디까지 끌고 올라갈지 이 얘기 본격적으로 나눠볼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칼데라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주장을 좀 해드릴 수 있었냐면 재단에서 락업해제 일정을 좀 발표를 해줬죠. 토큰 소각 일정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묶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같이 좀 알려드릴 텐데요. 락업 해제를 앞두고 세력들이 일단 어떻게 움직여주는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나요? 락업 해제 직전까지 차트를 인위적으로 본인들 돈 써서 열심히 끌고 올라간 뒤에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던지고 나오는 게 바로 세력들의 시나리오이자 목표입니다. 자, 이렇게 움직여줘야 차익을 실현하고 본인들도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일정에 맞춰서 본격적으로 이제 슈팅이 나와줄 거고요. 저희는 눈에 띄게 차트가 변했을 때가 아니라 커뮤니티와 트위터에서 떠들 때가 아니라 지금 같은 최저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최고 부근에서 안전하게 탈출을 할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가능한 안전하지만 최대한의 것을 갖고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칼데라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스트레스 덩어리가 아니라 효자 노릇을 해줄 일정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함께 전략 챙겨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전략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락업 해제 문서 원본과 함께 토큰 소각 일정 알려드릴 거고요. 대응 전략 싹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일은 위쪽에 제가 연락처 하나 띄워놔 드렸죠. 이쪽으로 숫자 1번 그리고 칼데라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문서 싹 다 전달해 드릴 겁니다. 대응집 한 번만 받아보셔도 여러분들 제가 여기다가 락업 해제 구조 원리 다 설명을 해놨으니까요. 칼데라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락업 해제 일정이 뜨게 되면 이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그 흐름 충분히 잘 따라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3페이지에는 락업 해제 재단에서 발표한 거 넣어놨기 때문에 락업 해제 일정이죠. 날짜와 함께 토큰 수가 얼마나 되는지 물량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런 내용만으로 사실 해석을 하고 타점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직도 혼자서 나는 타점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기 4페이지에는요. 타점 야무지게 잡아놔 드렸습니다.
자, 이걸 알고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하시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사실 상당히 많은 성적이 갈리시죠. 제가 많이 상담을 좀 해보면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일찍 탈출하시기도 하고 또 반대로 누군가는 늦게 들어가시기도 하고, 자, 이러시면서 성적이 천차만별로 달라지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시지 않도록 제가 이번에는 최저 진입 구간과 함께 최고 탈출 구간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 이번에 같이 최대한 많은 성적 갖고 안전하게 탈출해 볼 겁니다. 이제 칼데라 여러분들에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탈출할 수 있는 기회, 복구할 수 있는 기회 드디어 가지고 왔으니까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행동하시느냐에 따라서 결과 달라질 겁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PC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2,000명 넘는 분들, 3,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좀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꾸 물리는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 사실 그게 정보 부족 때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뉴스 다들 똑같이 많이 챙겨 보시죠. 어떤 분들 코인 마켓 캘린더도 보시고 뭐 트위터에 나오는 루머까지도 다 확인을 하시는데요. 진짜 문제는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고 활용을 하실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오늘 밤에 개발자 지갑에서 대량 물량이 바이낸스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 던질 준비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경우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러 거래소로 분할을 해서 매집을 분산하는 시그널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건 바로 표면적인 뉴스가 아니라 그 움직임의 의도를 좀 해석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 판단을 단순 감으로 때리면 절대 안 되겠죠. 차트 흐름이나 거래량 구조, 지갑 이동의 패턴 함께 보시면서 그걸 종합적으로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걸 정리해 주는 사람이 바로 저 미라클 코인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또 말씀을 드리자면 지갑에서 물량이 옮겨졌는데 이전에 급등했던 시점과 정확히 같은 패턴이라면요. 저는 그걸 딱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구간에서 준비가 시작될 겁니다 라는 전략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여러분들 이런 정보는요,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지갑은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단위로 움직이는데 차트는 그렇게 빠르게 반영 못하죠. 뉴스는 더 늦습니다. 그러니까 뉴스 보고 움직이는 것도 늦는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타점을 영상이 아니라 소통방이나 문자로 밖에 빠르게 보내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타이밍이 지나가면 정말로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번 주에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벌써 다 나갔어요. 제가 특정 코인을 계속 지켜봤는데 개발자 지갑이 3일 연속 이상 이동을 반복을 했고요. 자, 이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그 결과 저희 단기 성과를 만족스럽게 내고 좀 나와줬습니다. 그런데 이런 타이밍 뉴스에 정말로 절대 안 나오죠. 지갑을 추적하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다음 주에 이 리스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영상 상단에 제가 띄워놓은 이쪽으로 기적이라고, 미라클의 한국어 의미인 기적이라고 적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여러분들에게 가장 빠르게 전달을 드릴 겁니다. 내일 영상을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또 늦게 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동이 감지됐을 때 어디서 사셔야 되고 또 어디서 이탈하셔야 되는지 그걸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숫자, 타점으로 드리는 실전 전략입니다. 자, 그럼 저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떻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제가 매일매일 준비를 하는 건요, 지갑 이동 분석 당연하고요. 락업해제 일정과 합병 일정도 정리를 합니다. DApp 출시 전에 매집 포인트 당연히 보고 시장 상황과 심리까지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 딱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줄 전략으로 이렇게 텍스트로 숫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예측은 이 분석만으로 안 된다라는 거 아시죠? 게다가 진짜 정보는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손을 보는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정보를 받으셔야 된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되면서 제가 드리는 건 단순 정보가 아니고 전략이라는 것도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보신 걸로 끝내지 마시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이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만들어 드릴 미라클 코인이었습니다.